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경기도 부천시을 김기표입니다. 우리 퇴장당한 김용현 상임위원에 대해서 한마디 간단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김용현 상임위원은 다들 한꺼번에 선서하는데 자기 혼자 하겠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형사소송법에 따라서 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던데 법률의 규정을 좀 보겠습니다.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선서의 내용과 방식에 대해서는 형사소송법을 따르게 돼 있어요. 근데 형사소송법 제백오십칠 조를 보겠습니다. 삼 항에서 증인은 선서서를 낭독하고 기명 날인하거나 서명하게 하여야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선서서 낭독은 개인적으로 해도 되고 단체로 해도 됩니다. 형사소송법에서 특별히 정하고 있는 게 없어요. 그리고 실제 형사소송법의 실무에서도 형사재판할 때 증, 증인이 여러 명 나오면 대표로 선서하고 서명 날인을 받습니다. 그런데도 계속해서 형사소송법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 검사 출신인 상임위원이 형사소송법에 따른 증언을 하겠다고 하면서 혼자 증인선서를 하겠다고 하는 것은 다른 의도가 있는 거죠. 국감을 받겠다거나 자신이 증언하겠다는 게 아닌 것이 명확합니다. 그러므로 그럼 뭐겠습니까? 명백히 회의를 방해하거나 아니면 다른 정치적 목적이 있겠죠. 그런 사람을 당연히 퇴장시키는 것이면 저는 맞다고 생각하고 적절한 조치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사람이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의 국가인권위원회 상임이라니, 상임위원이라니 참 개탄스러운 일입니다. 일단 그 한마디 하고 넘어갑니다. 위원장님,
예.
이번에 시월 이십팔일 날 김용현 상임위원이 서울구치소, 동부구치소, 남부구치소 미결 수용자 방문조사 의결한 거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그 조사 목적을 알고 있나요? 조사 목적이 제가 읽어드릴까요?
예.
삼 개 특검이 가동됨에 따라 미결 수용자들의 인권 관련 문제가 언론에 자주 보도되고 있다. 그래서 서울 지역 미결 수용자들이 구금되어 있는 서울 서울동부, 서울 남부구치소에 대한 방문조사를 실시 후 인권 개선 방안 모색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알고 계신가요?
예.
여기는 공교롭게도 윤석열, 김건희, 김용현이 수감되어 있는 곳이네요. 그것도 알고 계신가요?
예.
지금까지 이렇게 사전에 하지 않고 그, 그 해에 바로 며칠 전에 의결해서 이렇게 방문조사를 한 적이 있습니까? 지금까지 있었나요?
음, 제가 구체적으로는 확인하지 못했지만은 아까 답변 중에 그런 사실이 없다는 취지로 예.
한 번도 없었죠?
한 번도 없었죠. 그것도 확인 안 하고 국감 나오셨습니까? 한 번도 없었죠?
음, 예, 예.
답변을 정확하게 하십시오. 한 번도 없던 게 맞다고 답변하신 거 맞나요?
예, 그, 그게 맞을 것 같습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그런데 이번에는?
하여튼 그날, 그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은 제가 그때 제네바 출장 중이었고, 예, 그 김, 김용원, 예.
왜 한 번도 안 한 일을 했어요? 그러면 좋아요. 제네바 출장 중이었어서 모르셨다고 하시면 그게 적절하다고 생각합니까?
아니, 그거는, 이거는 소위에서 이루어지는 일은 위원장이 원칙적으로,
아니요. 소위에서 이루어진 일에 대해서 소위에서 이루어진 일에 대해서 위원장님의 의견을 묻고 있습니다. 제가.
예, 위원장은 원칙적으로 소위에서 이루어지는 일을 제가 간섭을 할 수도 없고 하지도 안 하고 있습니다.
아, 간섭할 수 없다고 뭐 발언하셔도 괜찮습니다.
예.
위원장님의 의견을 묻고 있습니다. 적절한가요?
하여튼 그 본인 얘기로는 저한테 나중에 얘기를 할 때,
아니, 아니 본인의 그 김용원 의원의 말을 묻는 게 아니고 위원장님의 생각을 묻습니다. 적절합니까?
어, 절차적으로는 에, 일단 에, 한 명의 위원회 동의를 얻어서 그 안건을 제출했고 삼 인의 동의를 얻어서 이것이 안건이 통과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부적절하죠? 원래 답변을 안 하시니 제가 질문 이어가겠습니다. 원래 이런 구치소 방문은 계획에 따라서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이미 두 건에 대한 방문 조사 계획이 잡혀 있죠.
예.
근데 그 건과 별개로, 그래서 그 계획에 따르면 경북 직업훈련교도소라든지 서울 남부교도소라든지 광주교도소라든지 이런 게 다 잡혀 있는데, 그래서 지금 한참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갑자기 이걸 잡아서 지금 구치소 방문조사를 하겠다는 거거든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에 대해서 제가 의문을 제기하는 것이 이상합니까?
아, 뭐 위원님으로서는 의문 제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의문 제기할 수 있겠죠. 문제가 있는 겁니다.
예.
이건 지금 법원도 그렇고 국가인권위원회도 그렇고 왜 한 번도 없었던 일을 합니까? 국가인권위원회가 국민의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독립적인 기구로 만들어 놓고 그렇게 한 취지가 있을 텐데 왜 이렇게 독립, 중립적이지 않은 일을 벌입니까?
예, 다만 본인이 그 제가 귀국했을 때 저한테 와서 하는 말 중에 하나는 그 정치적 논란이 없게, 없도록 한다는 그런 취지의 예, 말을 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거 결의한 것 자체가 정치적 논란이 있는 건데 무슨 그렇게 해놓고 정치적 논란이 없겠다고 하는 게 말이 됩니까? 그에 대해서 맞다고 생각했어요? 그냥 그래, 어 그래 그래 정치적 논란 없게 해 이렇게 답변하고 말았습니까?
아, 아, 본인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럼 제가 뭐라고 합니까?
아니 위원장이면은 위원장 왜 위원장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아, 소, 소위의, 소위원회 일은 원칙적으로 안건이
예?
자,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출된 다음에는 제가 그에 대해서 간섭할 수 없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닙니다. 이거는 소위원회는 소위원회에서 결정을 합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김남근 의원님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서울 성북을의 김남근 국회의원입니다. 자, 위원장님.